이것은 제5장 공법 신통가지법입니다. 전공수련법에 속하며 부처의 수인으로 법륜을 돌리고 신통과 공력을 가지하는 여러 가지 항목을 함께 수련하는 공법입니다. 신통가지법은 중층 이상의 공법에 속하며 원래는 비밀리에 수련하는 법입니다. 신통가지법은 두 다리를 틀어 가부좌로 연마합니다. 연공 초기에 결가부좌를 하지 못하면 반가부좌를 해도 되는데 나중에는 결가부좌를 해야 합니다. 바로 파룬궁 창시자 이용지 선생님께서 과거 수련계 중에 심오한 도리, 비밀리에 전수되는 공법을 현대과학과 결합시켜 극히 명료한 언어로 표현하시어 수련하고자 하는 많은 사람들이 법을 얻어 수련하여 제고되도록 하였습니다. 전파하는 형식에서 파룬궁은 기본적으로 사람에서 사람으로, 마음에서 마음으로 전해져 친척, 친구를 통해서 전해졌습니다. 파룬궁은 느슨한 관리를 하였습니다. 절대로 기업이나 행정기구식의 관리 방법을 취하지 않으며 보도소는 돈과 재물을 모으지 않습니다. 파룬궁을 배우고 싶으면 전법륜을 보면 되고 동작을 배우고 싶으면 연공장에 가면 됩니다. 파룬궁에는 어떤 조직이나 형식이 없습니다. 명부가 없으며 당신이 오고 싶으면 오고 가고 싶으면 가는 것으로 연공장에서 함께 연공해도 되고 집에서 연공하고 싶으면 집에서 해도 됩니다. 어떤 제약도 없습니다. 만일 당신이 진정으로 수련하지 않는다면 외부적인 관리가 아무리 엄격하더라도 아무 소용이 없는 것입니다. 이런 전통이 중국 대륙에서부터 해외까지 전해졌습니다. 해외의 대다수 수련생들은 모두 학력이 높은 지식인들이었습니다. 그리고 갈수록 많은 서양인들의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현재 이미 50여 개 나라와 지역에서 서로 다른 종족, 언어의 사람들이 파룬궁을 수련하고 있습니다. 1994년 8월 3일 미국 텍사스주 휴스턴시 정부는 이용지 선생님에게 이 도시의 명예시민과 친선대사라는 명예호칭을 수여하였습니다. 시장이 서명한 공고에서 법륜대법은 문화와 종족의 경계선을 초월하여 우주 진리를 세계 각지로 전해주었으며 동서양을 연결시키는 다리를 놓아주었습니다. 이용지 선생님께서는 고생을 마다하지 않고 법륜대법을 중국에서 해외로 전하였으며 가는 곳마다 많은 사람이 깊은 감동을 받게 하였으며 국제적인 성망을 얻었다고 말하였습니다. 1999년 7월 중국 대륙에서 파룬궁 탄압을 시작한 후 파룬궁은 전 세계의 각국 정부로부터 매달 10여 개의 상장을 받았습니다. 이것은 사람들이 진선인을 인정하는 것이며 어려움에 처한 수련생들에게 보내는 지지였습니다.
Ladies and gentlemen, boys and girls, I would like to declare the official opening of the first Falun Dafa Day in Australia.
나의 소원이라면 대법을 전수하여 우리의 더욱 많은 사람들이 득을 볼 수 있게끔 하며 진정하게 수련하려는 사람들이 법에 따라 위로 수련할 수 있게끔 하는 것이다. 동시에 법을 전수하는 과정에서 우리는 또 인간이 되는 이치를 이야기하였는데 당신들이 수련반에서 돌아간 후 만약 대법에 따라 수련하는 사람이 되지 못하여도 최저한도로 하나의 좋은 사람이 될 수 있기를 희망한다. 이렇게 되면 우리 사회에 대해서는 유익한 것이다.